자, 오늘은 드디어 5 어둠 덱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이거 사실 상대 실명 다 걸려가지고 자, 아무것도 못하죠. 그렇지. 자, 확실한 거 일단은 우리가 훨씬 더 유리해요. 자, 이걸로 빨리 다 육성 만들고 각성 만든 다음에 끝내고 싶은데 일단 실베부터 해야겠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한 번에 제거. 자, 일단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니 이거 미스가 뜨네? 일단 그렇지. 자, 이제부터 각성 만들어주면 자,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성령의 기도. 일단 어둠 덱이 많으니까 자, 지금 어둠 많아가지고 훨씬 더 좋아요. 상대 지금 실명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네요. 자, 육성을 만들어야 할 텐데. 자, 똑같이 일단 실명으로 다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고뎀이랑 일단 상대 어차피 우리 잡기도 힘들어요. 근데 같은 애만 때려주면 좀 별론데. 자, 이거랑 이제 똑같이? 오케이. 자, 역시 상대 각성 있든 말든 바로 제거할 수 있죠? 자, 끝났네요. 자, 각성 빨리 만들어줘야 할 텐데. 자, 일단 시간 끌려가지고 그렇지, 끝. 자, 그럼 이번에 자, 팔아주고 자, 미스트 각성시킵니다. 자, 이제부터 아, 근데 상대 일단 수호자 덱인데? 일단 잡을 수 있으려나? 자, 딜은 좋아요 확실하게. 아, 근데 반사로 죽어주면 지금 별로 큰 의미가 없는데. 자, 빨리 잡아야 돼. 일단 고뎀 넣어주고. 상대 일단 누가 각성이지? 저 스파이크 같은데? 오케이, 제거 완료. 그렇지. 자, 충분히 잡을만하죠. 자, 이번에 오케이. 상대 부활이 없어가지고 다행이네요. 근데 일단 잡긴 하는데 확실하게. 그렇지, 끝. 자, 그러면 계속 가봅시다. 일단 이거 상대 라니아 잡을 수 있으려나? 일단 딜량은 좋아가지고 자, 그거 보면 일단 괜찮아요. 와, 자, 딜량은 자 끝내주는데. 자, 속공? 아, 일단 속공 때려야지. 자, 고대면 어차피 의미 없다.
좋아요. 자, 일단 평타 열심히 때려주면 충분히 잡죠. 자, 그 다음에 그렇지, 실베. 다음에 실베 각성시켜주면 되겠네. 아, 잠깐만, 이거 일단은 죽진 않습니다. 죽어도 어차피 부활 있으니까.
죄가 많군요.
오씨, 다행이다. 오, 그렇지. 혼돈의 파편. 일단 어쩔 수 없이 자, 팔고 자, 실베 각성시켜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 일단 각성이 좀 많아지니까 상대 어쨌든 뭐 다이 3서포트 아니어가지고 다 볼만한데? 일단 뒷줄에 지금 저격기기 때문에 확실하게 괜찮네요, 이거는. 그렇지, 좋아요. 뭐 속공 때려주고. 자, 고댐으로 완료. 이거 루이가 약간 문제긴 한데 자, 괜찮습니다. 자, 속공만 조심해. 그렇지, 이걸로 잡고요. 오, 일단 즉사. 턴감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지금 상대 각성 태호는 아니니까. 자, 상대 평타 뗄 때 됐는데 이게 즉사도 안 걸리네.
단죄의 검으로
아, 이게 턴감 있었으면 된 건데.
절멸하겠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자, 어차피 이거 이겼어요. 자, 지금 실베는 <laughs> 아무것도 못하는데 죽지만 마. 오케이, 이겼네. 자, 혼돈의 파편. 이게 스킬 게이지 감소가 있기 때문에 상대 지금 스킬도 잘 못 때릴 수 있습니다. 조합 자체는 괜찮은데? 오케이, 실명까지. 자, 끝났네. 일단 상대 3서포터 덱인데 어차피 이거 해제 없어가지고. 아, 해제 있네. 이거 큰일났는데? 일단 이거 제 상대 스쿨드만 막아주면 돼요. 자, 무야 차감해주고 우리도 역으로 자, 때려준 다음에 자, 스킬 게이지 계속 깎아주면 돼요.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오케이. 자, 스킬 게이지 회복 못 시키게 해주면 충분히 잡을만한데. 오, 나이스. 오, 때려주고? 일단 이거 제 상대 잉그리드만 잡아주면 돼요. 자, 어차피 이거 스킬. 오씨, 위험해라. 그렇지. 다행이다. 와, 이겼네 이걸. 잡았죠? 자, 팔아주고 이번에 로지 한번 각성시켜볼게요. 자, 바로 시작. 일단 우리 스킬 딜 다 좋으니까 그걸로 봐주면 되고. 자, 충분히 괜찮습니다.
일단 고든 좋아. 자, 열심히 때려주면 상대 어차피 이거 충분히 이깁니다. 이 로지가 은근히 세기 때문에 자, 로지로 이제 제거해보면 되겠네.
단죄의 검으로 절멸하겠습니다.
아니 로지 이거 서포터 맞냐? 서포터 딜이 아닌데 이거? 아 뭐야, 위험해라. 끝. 와, 폭군까지. 와, 어둠 덱 잘 뜨는데? 일단 이거, 아 이거 떴어야 했는데. 자, 하나씩 차근차근. 지금 장난해요? 이게 제발 실비아가 떠야 할 텐데. 아니 어둠 잘 뜨는데 실비아만 뜨냐. 자, 바로 시작. 그렇지. 상대 어차피 뭐 없죠? 자, 이게 확실한 건 실명이 좀 사기여가지고. 자, 실명 또 넣어줍니다. 오케이. 자, 이거 빨리빨리 넣어주고. 그렇지. 자, 천천히 잡아주면 돼요. 상대 앞줄에 있기 때문에. 자, 전망 잡아봤자 어차피 각성도 아닌 애들인데 오히려 이득이야. 좋았어. 일단 실베로. 자, 실베 딜도 매우 마음에 들기 때문에 좋아요. 상대 일단은 뭐지?
단죄의 검으로
자, 로지로 제거해줍니다. 이게 3서포터만 아니면 다 잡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의뢰를.
자, 멜킬까지 각성. 일단 4각성이에요 지금. 아니 이거 2덱 진짜 사기인데? 아 이것 봐, 니아가 있네? 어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때리기 전에 잡을 텐데 이러면? 아 턴감이 없는데 이러면. 오케이. 자, 고뎀. 일단 이거 지금 천천히 잡아주면 되고. 좋아요. 자, 즉사 걸고 이제 평타 때리기만 한다면요 뭐 이기는데.
검으로 절멸하겠습니다.
오케이, 즉사.
실명.
오 그렇지. 오 나이스. 잠만.
검으로
와, 로지가 설마?
절멸하겠습니다.
와, 이거를? 자, 성령의 기도.
검으로 악을
자, 빨리 잡아야 돼. 일단 로지 딜까지는 매우 괜찮은데 잡히고 있네. 반려 맞으면 위험한데? 아 근데 이거 <laughs> 약간 애매한 게 잡을 수 있는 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뭐야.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신명을, 신명을.
로지가 일단은 그나마 딜이 되기 때문에 얘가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뭐야. 야, 설마 여기서 깨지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잡을 것 같긴 하네요. 시간이 약간 없긴 한데 일단 상대보다는 피는 적으니까. 뭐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잡았다. 아, 그래도 다행이다. 진짜 로지 없었으면 절대로 못 이겼겠네. 아니 뭐야 이거.
많군요.